오케이.
아이고.
3, 2, 1.
이.
오케이. 좋았어요.
아, 진짜 재밌죠? 운동이 재밌어 보이죠? 아유, MMA 추천합니다. 내 노래 제발 슈퍼에도 나와 밀린 빚이 갚아나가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파이브라운즈라는 MMA 아니면 또 주짓수, 복싱, 뭐 헬스 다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체육관입니다. 여기에 오늘 왜 왔냐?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MMA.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어? <laughs> 오늘 근데 또 이제 저 혼자서는 아직 찔밥이라 도움이 필요해요. 예, 오늘 절 도와주실 서진수 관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오! <laughs> 안녕하세요.
호호, 호호, 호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호호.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 한번 이게 관장님과 우리 웨스트 선생님과 함께 기초를 약간 좀 다시, 예, 다시 좀 다시 다지는 걸로.
아, 다시 기초를 다지는 걸로? 거울을 보신 다음에 우리 몸풀기 무릎 올려주기 알죠?
아, 맞다. 예.
예, 30개.
진짜 진짜 오랜만에 까먹었어요.
시작. 하나, 둘, 좋아. 약간 조혜련 누님 같지 않습니까? <laughs> 예, 퇴보하는 것 같아요.
회복한 뒤. 예.
오케이, 조금만 쉬시고요.
와, 아, 벌써 힘드네요.
벌써 힘들어요?
<laughs> 몸이 벌써 힘들어.
아하.
와. 근데 이게 보통 이런 MMA나 복싱이나 이런 걸 하면은 그런 썰도 있잖아요.
네. 네. 네.
막 줄넘기만 시킨다고.
아니, 원래는 줄넘기가 진짜 좋은 운동이에요. 저희가 해야 되는 꼭 운동이긴 한데 트레이너님들이 너무 재미없어 해서 저는 좀 스킵하는 편이에요. 몸풀기를 빨리 스킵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좀 격투기가 재밌어지고 좀 격투기 제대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줄넘기를 하라고 시키죠. 잘 튀기면 튀길수록 폭발력이 생겨요. 그래서 저희는 스텝을 이제 막 이렇게 뛰기 때문에 요게 지구력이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아.
근데 요 지구력이 안 생기면 싸우다가 계속 멈춰 있게 돼요. 그럼 내가 많이 맞겠지. 준비하세요.
아.
조용히 하세요.
<laughs> 아, 까비.
시작! 시작! 물어보지 마세요. 둘, 셋, 넷. 신스 씨가 지금 약간 좀 어색합니다. 화장한 거 처음 봤어요. <laughs> 아, 진짜 처음 봤어요. <laughs>
아, 정말. 예.
운동하는데 화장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오늘은 근데 이제 여기에도 예의를 좀 <laughs> 예, 보시는 분들에게 예의를 조금.
예의가 아니긴 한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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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One, one, two.
계열받네.
<laughs>
그냥 이렇게 알려준 적이 없는데.
재미를 위해, 예, 재미를 위해. 찐으로 갑니다. 찐으로 갑니다. 보세요. 바운스를 타야 한다고.
그렇지. 좋아요. 어? 오케이. 오, 좋다. 그렇지. 우리 one two 칠 때는 우리 one 치고 two 칠 때는 오른발이 돌았잖아.
예. 예. 예.
그죠?
예.
그럼 왼손 훅 칠 때도 왼발이 계속 돌아줘. 잠깐, 근데 이거 왜 엉덩이 이렇게 내밀고 있어? 뭐 하는 거야 이거?
<laughs>
개꼴보기 싫네 진짜.
공격과 함께 수비를 함께하는.
One, two, 훅.
One, two, 훅, 후.
그렇지, 훅. 오, 나쁘지 않아. 잘했어. 오, 이것도 안 까먹었네.
예. 꺾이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치면 손목 꺾이고 이게 딱 정권으로 쳐야지.
그러니까. 예. 정권으로.
그렇지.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인사.
<laughs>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체리보이랑 지금 싸우잖아요? 이겨요. 아, 이거 진짜 구라, 체리보이 미안한데 구라가 아니고 진짜 100% 찐으로 싸우잖아. 그럼 이길 것 같아.
진짜로? <laughs>
좋아. 체리보이랑도 맞짱 한번 뜨고 코이랑도 한번 하고 칸이랑도 한번 하고.
체리보이랑도 하고, 코이 오빠랑도 한 번 하고, 칸이랑도, 아, 칸은, 근데 사실 갈수록 뭔가 내가 이길 확률이 다 낮아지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 하는 거지. 도전하는 거지.
아, 도전하는 거지.
랩퍼블릭 왜 나갔어? 그치. 똑같은 거야.
도전하는 거지.
어.
그렇지. 그래.
또 마지막에 박재범 어떤 거야?
<laughs> 다 한번 도장 깨기로 <laughs> 한 명씩.
다 싸워보는 거야 일단. <laughs> 왜 해? 또 해. <laughs>
이제 진짜 글러브를 끼고 이제 미트 연습을 해볼 겁니다. 예.
표정을 꼭 찍어주세요. 이게 저만 바라볼 수 있거든요. 본인은 본인 표정 모르더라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예, 형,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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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wo, ducking, two. 하, 헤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하, 하, 헤이. 오케이, 좋았어요.
아, 힘들어.
아니, 체력이 너무 죽었는데?
에? 너무 좋아졌다고요?
너무 죽었는데?
아, 너무 죽었다고.
아니면 말보로 바꿨어요?
이 밑에 이 꿀팁 있나요?
이또 의미 없이 말 거는 거 봐라.
아니, 아니야.
<laughs> 실력이 뭘 꿀팁이 어딨어.
<laughs>
그냥 존나 하는 거지. <laughs> 알지?
근데 그 스파링 하면은 아프나요, 많이?
네. 아, 별로 안 아파. 저 헤드기어 끼고 할 거야.
아, 어차피 헤드기어 끼고 하니까 별로 안 아프고.
안 아파. 그냥 약간 머리가 울려. 어지럽고 토할 것 같아.
아. <laughs> 네.
<laughs> 아, 그렇지. 빠르게. 둘, 아, one, two. 아, 그렇지, 그렇지. 에? 에, 에. 오케이, 좀만 쉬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못하네.
<laughs> 아, 원래 이렇게까지 못하진 않는데.
<laughs>
아, 좀, 이런. <laughs>
이게 또 쓸데없이 뭐 아무 질문이 할 필요가 없는데 지금 치기 싫어가지고. MMA 매력이 뭔가요?
MMA 매력이요? 시원함, 타격감.
아라락 맞을 때 기분 좋죠?
예, 예, 그때 기분 너무 좋아요.
그 사람 때리는 거 기분이 더 좋을걸?
아, 정말 기분이 더 좋아요.
<laughs> 때리고 어? 아파하네? <laughs> 네.
그 MMA 그 기술 중에 카프킥이 있던데 그게 약간 조금 이 스파링 같은 거 할 때 좀 좋은 기술이라고 하던데 맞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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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어디서 봤어요?
그 어디서 봤어요.
어디서 봤어요?
<laughs> 그 비밀이에요. 출처는 비밀이에요.
아.
유튜브나 뭐 사실 피디님이 알려줬어요. <laughs> 사실 피디님이 알려줬어.
네, 일어나 보세요. 몸에 근육이 많은 데가 아플까요? 근육이 없는 데가 아플까요?
없는 데가 아플 것 같은데?
그치.
예.
종아리가 아플까요? 허벅지가 아플까요?
종아리가 아플 것 같은데요?
그치. 여기 딱 맞으면 여기 왼쪽 발부터 왼쪽 뇌까지 전기가 쫙 올라요.
아, 한 큐에 그냥 쫙 올라오는구나.
오!
<laughs>
그리고 허벅지는 로우 킥은 우리 여기 가운데, 우리 어렸을 때 친구들끼리 야씨 하면서 막 이거 치잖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예.
여기도 차거든?
아! 와! 와, 진짜 아파. 와, 진짜 아파.
툭 건드렸죠.
와, 아니, 툭이 아닌데, 거의? 아니, 와.
근데 그거보다 훨씬 아파요.
와, 진짜요? 와. 와, 저 물 한 잔만. <laughs> 물 한 잔 마시고 올게요.
<laughs>
와. 아.
시작!
아.
그렇지, 빠르게. 좋다, 좋다, 좋다. 진짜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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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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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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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괴롭히는 모든 자기물들과
좋아, 좋아. 오케이. 말할 바에 빨리 쳐. 알죠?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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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더 빨리 가야지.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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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 호이, 더 빨리. 5초. 3, 2, 1. 오케이. 뭐 할 거예요?
너무 힘들어. 지금 지금 너무 힘들어. 질문 뭐 있었죠? 질문, 플리즈, 질문, 플리즈. 이게, 근데 이게 약간 쉬워 보일 수가 있는데 어려워요. 그죠? 어렵죠, 이거 원래. 지금 제가 하는 거 어렵죠? 제발. <laughs> 맞잖아요!
뭐 어떻게 이거밖에 안 하는데 뭐.
아니. 몽둥이가 나네.
시작.
예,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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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해?
쳐주지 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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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빨리 15초, 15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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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자, 자, 자. 1, 2, 1, 2, 1, 2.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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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1, 2, 1, 2.
맞아, 맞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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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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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오케이.
1, 2, 1, 2. 1, 2, 1, 2, 1, 2, 1, 2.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게 방송 텐션 같지만 진짜 할 때도 이렇게 합니다.
아, 진짜.
재밌게 해요, 운동.
에, 재밌게 해요, 운동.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 저 진짜 재밌죠? 운동이 재밌어 보이죠? MMA 추천합니다. 세월이 야속해요, 진짜. 아.
신스 팬들 이름 뭐야?
아직 없어요.
뭘로 정할 거야?
아직 없어요. 아, 그러게요. 뭘로 할까요? 아이디어 댓글로 해주시면은 그걸 짱아!
짱구 동생 이름 뭐지? 짱아라고 해?
짱아들이라고 할까? 짱아들? 짱아가 돼주실 건가요?
난 짱아 아닌데? <laughs> 싫은데?
<laughs> 아니!
나 구독도 안 할 건데.
아, 왜?
<laughs>
아, 짱아 해줘요! 아, 일단은 오늘 정말 간만에 와갖고 다 번졌어, 지금.
네, 얼굴 다 번졌네 이거.
화장이 다 번졌어. 좀 이거 약간 모자이크 좀 해주세요, 여기. 모자이크 좀. <laughs> 여기를 모자이크 해줘도 될 것 같아요.
다 모자이크 다 해주세요. <laughs>
<laughs> 또 이렇게 간만에 나와서 하니까 재밌어.
그죠?
응, 재밌어.
스트레스도 풀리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음악을 하고 저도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밤에 음악 작업을 하면 되게 잘 되는 거 저도 알고 있거든요. 근데 밤에만 있으면 우울증이 심하게 옵니다. 굉장히 좋지 않아서. 그래서 저는 음악하는 분들, 예술하시는 분들은 꼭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복싱도 해보고 테니스도 해보고 크로스핏도 해보고 헬스도 해보고 이것저것 해보면서 나한테 맞는 운동을 찾아가시면 좋습니다.
네, 안녕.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안녕.
<laughs> 왜 이렇게 빨리 끝내? <laughs>